종목 TCC 스틸이고요. 매수가가 7만 원에 비중 27%, 물타기를 더 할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늘 2차전지주들의 강세와 함께 TCC 스틸 역시 15% 정도 강세가 나오면서 5만 8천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두 달 동안 거의 좀 횡보를 하다가 오랜만에 좀 상승세가 나왔는데 다만 이제 매수가 거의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부담이 좀 있습니다. 전문가님, 추가 매수 가능할까요?
네, 사실 이제 TCC 스틸도 사실 이제 2차 전지가 상승함에 있어서 굉장히 좀 수혜를 본 그런 상황이에요. 사실 이제 원통형 이제 배터리에 대한 이런 흐름들도 계속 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TCC 스틸이 거기에 대한 수혜다라는 측면 때문에 실적에 대한 이런 흐름들도 많이 긍정적인 요소로 반영이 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뭐 2차 전지 이제 소재 관련주들이 계속 밀려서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과는 다르게 더 이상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는 이런 측면에서는 그래도 TCC 스틸이 수급이 긍정적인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TCC 스틸도 지금도 약 이 30%가량 이제 비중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좀 늘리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현재 이제 7만 원 수준까지 매수 단가이기 때문에 7만 원 정도 올라오게 되면 이제 TCC 스틸이 더 올라갈 것보다는 떨어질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7만 원 선부터 지금 5만 원이 이탈될 때까지 계속 보유를 하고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만 원을 돌파할 거라는 가능성은 충분하다. 다만 7만 원 선이 좀 넘어가게 되면 비중을 10% 미만으로 좀 떨구면서 나머지 종목, 다른 종목으로 좀 옮겨 타시는 게, 만약에 TCC 스틸이 지금 7만 5천 원부터 5만 원까지 내려온 이러한 하락폭보다 이제 TCC 스틸이 7만 원짜리가 10만 원까지 가기 위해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비용을 좀 대비해 본다고 하면 7만 원 정도까지 왔었을 시에는 현금화하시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런 이후에는 오히려 뭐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낙폭이 좀 많이 나온 대장주 쪽으로 이제 옮겨 타시는 것도 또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CC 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 라인 7만 원 선이 되겠죠. 매수 근처인 부분 7만 원 선이 넘어가는 즉시 현금화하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대신 이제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박스 라인들이 좀 이제 지지 형성 구간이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밑으로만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홀딩하시면서 이제 매매 전략 구사하시면 될 것 같고, 먼저 오늘 58,000원 라인이 좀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6만 원이 좀 넘어가는 상황까지 좀 나타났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목표가 7만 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이제 박스권 하단 부분인 전 저점 라인까지 이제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승 추세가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이제 고점 돌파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매수가까지 회복이 된다면 비중을 10% 이하로 크게 줄이시라는 전략 제시해드렸습니다.